안녕하십니까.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바구스 김입니다. 오늘 특별히 발리입니다. 발리. 드디어 우리의 발리가 돌아왔습니다. 발리가 폭탄 테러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견뎌냈었는데 이 코로나에 거의 2년간 모든 것이 다 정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발리가 살아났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먼저 발리가 자가격리를 없앴고, 그리고 비자 면제, 사실은 도착 비자죠. 사전에 비자를 받지 않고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CR 접종 완료된 사람들은 자가격리도 없이 local이든 international이든 그냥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발리를 시작으로 이제 문이 열리면서 자카르타도 4월부터는 자가격리 없이 시작될 그럴 계획이 있습니다. 자, 이제 길고 긴 코로나를 끝내고 우리 발리를 관심 있고 발리에 다시 여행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정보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 갖고 대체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릅니다. 심지어 자카르타에 오래 사신 분들도 발리를 어떻게 즐겨야 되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바구스 김, 이다바구스는 Balinese name이죠. 이다바구스 김, 오늘 발리를 지도를 통해서 간단하고 압축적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발리는 인도네시아 34개 주 중에 하나의 독립된 주입니다. 원래 제가 인도네시아 처음 왔을 때는 20 몇 개 주 중에 하나였는데 인도네시아 주가 점점 늘어나요. 주가 늘어난다는 그 이유가 예산이 배정이 두 개로 늘어나면 두 군데 다 예산이 배정되기 때문에 서로 이익이란 얘기죠. 하지만 발리는 독립된 주이기 때문에 여기는 나눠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권한이 굉장히 많고 인도네시아 거의 저쪽 자바섬 쪽은 무슬림인데 이슬람교, 여기는 힌두교입니다. 그래서 독특한 환상의 섬, 신들의 섬 이렇게 불리죠. 그래서 이게 발리가 크기가 어마어마한데 이 크기가 어느 정도 됩니까? 한 제주도 3배 정도 크기, 정확히는 한 2.75배. 그리고 종교는 힌두. 그리고 뭐 또 발리에서 특별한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 제주도에 한라산이 있듯이 발리는 이 아궁산, 활화산이 있습니다. 3142m, 3000m가 넘죠. 몇 년 전에 여기 터지는 바람에 우리나라에서 전세기를 보내서 이렇게 데려갔죠. 이 아궁산에 있는 브사키 사원은 발리에서 좀 거리가 멀지만 시간이 되면은 꼭 방문해 볼 정도로 신성하고 발리 사원을 대표할 수 있을 정도로 브사키 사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발리를 가려면은 이 발리가 비록 섬이지만 이 배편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카르타에서 제가 옛날에 발리 있을 때는 고속도로가 없었기 때문에 한 2박 3일 정도 걸렸는데 이제는 고속도로가 자카르타에서 발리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페리호를 타고 한 2.4km 정도 되는데 도착해서 발리에 딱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리 여행을 계획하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숙소겠죠. 숙소는 제일 먼저 여기 사누르, 그 다음에 여기 꾸따 지역, 그 다음에 누사두아, 짐바란 요 지역, 크게 여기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최근에 하나 더 늘었죠. 우붓 지역. 우붓 지역 완전 정글 속에서 멋진 풀 빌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붓 지역 크게 네 개로 나누는데 일단 여긴 거리가 좀 있으니까 간단하게 사누르, 꾸따, 누사두아 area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 사누르에선 관광이 제일 먼저 시작됐죠. 저도 인도네시아 처음 시작을 사누르에서 했는데 요쪽은 하얀 백사장이지만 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흑사장이에요. 까맣습니다. 그리고 옛날 초기부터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오랜 전통 관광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카페들이 몇 군데 있는데 여기 있는 유명한 카페들하고 서로 밴드들이 이렇게 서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방문을 했더니 20년 전에 연주하던 그 팀들이 그대로 호텔 캘리포니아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야, 니들은 대체 할 수 있는 게 없어. 언제까지 호텔 캘리포니아하고 카펜터스, Yesterday Once More를 할 거야? 그랬더니 자기네도 신곡은 연주할 수가 있답니다. 하지만 여기 와서 돈을 쓰고 추억에 젖는 그런 손님들을 위해서 여전히 그 음악을 연주한다고 합니다. 멤버가 몇 명 바뀌었어요. 옛날에 머리 되게 길고 길고 막 서서 막 이러더니 이제는 탁 앉아서 연주를 하고 젊은 멤버들이 왔습니다. 옛날에 그 드럼 치던 머리 길이는 어디 갔어? 암 걸려 죽었어. 어쨌든 발리는 이렇게 옛날에 밴드들이 여기 쿠테타, 하드락, 포테토 헤드, 그리고 사누르에 있는 여러 가지 카페 돌아가면서 제가 아주 팬이었죠. 20대 때. 그 사람들 여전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누르는 지금 몇 개의 고급 리조트들도 생겼지만 산책로도 길게 이어져 있고, 그래서 전통적인 발리 관광의 그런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시면은 사누르 지역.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이 꾸따 지역입니다. 젊은이들은 무조건 꾸따죠. 여기 온갖 카페, 락 카페, 레게 카페, 하드락 카페, 각종 클럽들 전부 이 꾸따 비치에 있습니다. 특히 이쪽은 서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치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밤에 또는 맛있는 먹거리, 온 세계 레스토랑이 여기 다 있죠. 뭐 Mexican, Japanese, 뭐 스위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의 거리, 이 꾸따 비치. 그래서 사누르, 꾸따. 자, 우린 그런 거 싫어. 좀 조용히 좀 쉴래. 누사두아, 섬둘. 누사두아하고 이 짐바란 절벽 area는 제가 처음 왔을 때 이 반한 곳 중에 하나가 이 발리 클리프라는 절벽에 있는 하나의 리조트였습니다. 이쪽이 절벽이기 때문에 이 절벽에서 탁 내려다 보면은 수영장, 파란색, 그리고 바다 파란색, 그리고 하늘 파란색, triple blue를 이쪽에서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풀 villa들은 경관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이쪽에 pool villa들이 많이 오고, 심지어는 한국에서 투자한 오션 블루, 샤토드 발리, 드림랜드 이런 식으로 한국에서 투자한 멋진 pool villa들이 많이 있고, 불가리 이런 식으로 자연과 친화된 고급화된 pool villa도 있습니다. 허니문이라면 이런 데 가서 조용히 조용하고 멋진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죠. 자, 그래서 일단 숙소는 크게 사누르, 꾸따, 누사두아 요 일대, 그리고 우리 정글과 전통 문화를 선호한다면 이 우붓 지역. 요즘 우붓이 완전 문화의 공간으로 떴습니다. 옛날에는 여기가 어떤 그 예술인들, 화가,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여기도 고급 리조트들이 정글과 잘 어울리게 생겨가지고 숙소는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하느냐, 발리까지 왔는데 일단 발리 가면은 서핑은 이쪽에서 하면 되는 것이고, 해양 스포츠는 여기 사누르나 여기 브노아라고 있습니다. 누사두아 쪽에. 이쪽이 해양 스포츠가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즐길 수가 있지만, 그래도 발리는 골프가 아주 유명하죠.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발리 있을 때, 아니 멋진 곳에 할 게 많은데 왜 이렇게 조그만 공을 쫓아다녀, 참 이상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심지어는 이 유명한 한다라 골프, 해발 1400m에 무릉도원처럼 산이 병풍처럼 둘러있고 구름이 흘러가는 곳, 그런 골프장을 저는 한 번도 안 치고 뒤에 따뜻한 물에서 목욕만 하다 왔습니다. 와, 저기서 왜 조그만 공을 쫓아다녀, 힘들게. 따뜻한 물에서 목욕이나 해야지. 하지만 자카르타 와서 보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 골프장이었는지, 인간으로 디자인할 수 없는 그 높은 산에 그 산들이 병풍처럼 쫙 둘러서 구름이 가는, 그리고 이렇게 호숫가가 옆에 있는 자연호수. 자카르타에 있는 호수들은 대부분이 인공호수가 많아요. 아주 자연적인 호수. 그 호수 옆에서 골프를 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리 가시게 되면 골프 코스로 한다라는 비록 좀 멀지만 꼭 가보셔야 될 코스입니다. 그리고 골프는 이 누사두아의 역사와 전통이 누사두아죠. 지금 아시아에서 그린피가 제일 비싼 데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 200불이 넘는데 여러 가지 빌리면 250달러 정도 하는데, 그만큼 새롭게 발리 내셔널 클럽이라서 renovation을 멋지게 해서 발리 최고의 자존심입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클럽은 newkuta 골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12개의 홀에 들어가는 15번 홀이 있죠. 파3인데 이 절벽 낭떠러지 끝에 있습니다. 여기는 one on 하면 안 됩니다. 3on 더블 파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절벽 끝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 그린 경관, 주변 경관을 즐겨야 됩니다. 특히 이 일대 파도는 굉장히 높아서 중상급의 서퍼들이 이용하는데 아름답고 경치도 아름답고 큰 파도에 서퍼들과 함께 온그린 하는 장면은 아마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멋진 곳이죠. 그리고 따나롯 해상사원, 물 위에 떠 있다는 그 사원. 사실은 사원이 물 위에 떠 있는 게 아니고 밀물 때 이렇게 싹 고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화 촬영에도 이용했다는 따나롯 해상사원 위 앞에 트럼프 그 호텔 리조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파3를 이 파도가 굉장히 센데 파도를 탁 통과해서 온그린 시키는 그런 코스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공사 중이라고 하는데 조만간 다시 오픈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 코스가 이렇게 멋지게 돼 있고, 사누르의 발리비치 호텔이 9홀짜리가 있었는데 <laughs> 하하, 지금 거기에 무슨 병원으로 짓는다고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발리 가면은 이 한다라 골프, 누사두아 골프, 뉴꾸따 골프, 그리고 잠시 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 따나롯 니르와나 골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나 이틀 시간이 더 있다면은 반드시 가봐야 될 게 이 페니다 섬입니다. 페니다 섬. 만약 이게 울릉도라면 이게 독도 같은 아름다운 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예전에는 여기 페니다 섬에 제가 가가지고 음식을 한번 시켰습니다. 야, 닭고기 먹고 싶어. 그러니까 마당에 있는 닭을 잡아주더라고요, 카페에서. 야, 그러면 물고기 구이는 내 아이스박스도 없고 냉장고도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이렇게 수경을 쓰고 물에 들어가서 <laughs> 물고기를 찍어서 잡아옵니다. 제가 본 수족관 제일 큰 식당 수족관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미 리조트가 렘봉안 쪽에는 이미 100개가 넘고 여기도 많이 관광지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은 세 개의 섬이 있는데 렘봉안, 찌닝안, 페니다. 특히 페니다는 너무 경치가 아름다워서 그 발리 전통 배가 있습니다. 옆에 대나무 기둥이 두 개 달려 있는 게 있는데 그걸 빌려 가지고 매달려서 이 주변을 이렇게 돌면서 멋진 포인트를 개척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특히 이쪽 클링킹 비치에는 그 유명한 티라노사우루스가 살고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를 꼭 한번 만나봐야죠. 그래서 여기를 가는 방법은 사누르에서 발리하이나 퀵실버 같은 데이 크루즈가 있습니다. 데이 크루즈는 가서 여기 주변에서 바나나 보트도 타고 뷔페도 하고 반잠수함도 타고 스노클링도 하고 섬 투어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 돌아오는 그런 스케줄인데, 어차피 여기도 리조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냥 출발 가는 산으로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코스 배를 타고 가서 1박이나 2박을 하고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여기 클링킹 비치 티라노사우루스도 만날 수가 있지요.
자, 그리고 그러면은 이 멋진 액티비티를 즐겼다. 그러면 발리에서 또 뭐 할 게 없습니까? 시간이 남는데, 야, 반드시 해야 될 게 여기가 래프팅 코스입니다. 여기가 하류, 여기가 중류, 여기가 상류인데 이 아융강이 정말 아름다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하류층에 있는 애들은 일단 코스가 평범하니까 아주 재밌게 천천히 온갖 즐거움을 즐기면서 옆으로 같이 돕시다, 일어섭시다, 물에 빠져서 천천히 옵시다, 이런 코스가 있고, 좀 더 모험 있는 상류 코스는 박쥐 계곡, 계곡 사이로 마치 인디아나 존스 같은 계곡 사이로 쫙 가다 보면 약간 낭떠러지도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특히 그 겨울, 우리나라 겨울이죠. 우기 때는 수심도 막 올라가, 수심이 몇 미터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간에 폭포들이 엄청나게 많아지죠. 그래서 이 코스를 내려오게 되면은 무슨 영화 시간은 거꾸로 흘러간다 그것처럼 19, 8, 7, 6, 5, 3 나중에 도착했을 때는 굉장히 10년은 젊어져 있는 이 코스는 발리의 정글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금류타기 코스. 상, 중, 하. 우리 젊은 허니문들은 상, 가족 이런 분들은 하, 재밌게 놀 수 있는 이런 금류타기는 반드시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되면은 우리 아궁산의 브사키 사원은 아까 얘기했으니까 여기 이제 바뚜루 화산이 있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 처음 왔을 때 바로 다음날 바뚜루 화산 등정을 했는데, 이 바뚜루 화산은 1960년대에 분할했어요. 그래서 그 일대가 전부 화산지대고 여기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바뚜루 호수와 바뚜루 화산, 이 자체로 낀따마니 국립공원지대라 그랬는데 경관이 발리 전체가 쫙 보이면서 이 화산은 쫙 보고 여기 경치가 좋게 각종 식당이 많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전통 뷔페 식당. 그래서 식사를 쭉 하면서 낀따마니 화산지대. 또 시간이 되면은 그 화산지대 주변에서 보다가 밑으로 내려가서 새벽에 일출. 새벽에 일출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멋진 데가 이 바뚜루 화산하고 저 자바섬 수라바야 보로모 화산, 그 두 개가 지금 가장 유명합니다. 그래서 발리 가서 멋진 일출을 보고 싶다. 이 바뚜루산 새벽 등정을 해서 일출을 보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 돌고래 그림이 왜 있죠? 이 로비나 비치입니다. 로비나 비치를 가게 되면은 돌고래 아침 새벽에 돌고래 예약을 해서 돌고래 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 쇼입니다. 돌고래 잡아놓고 하는 쇼가 아니고 전날 예약을 하면 조그만 쪽배 한 4-5명 탈 수 있는 쪽배들이 타고 새벽에 나갑니다. 그럼 돌고래 떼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돌고래와 같이 아침 산책을 즐기는 거죠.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이런 거 보면은 이 사람들은 그 자연들과 되게 친하고 같이 살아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울루와트 땅끝에 있다는 이 사원도 이 주변에 원숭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원숭이들은 안경이나 모자를 뺏어요. 그래서 여기 안내해 주는 분들이 모자하고 안경을, 선글라스를 찾아주면은 이제 땅콩이나 이런 걸 주고 찾아주면 돈을 주고, 여기 우붓에 있는 우붓 원숭이숲 원숭이들은 지갑도 뺏어갑니다. 지갑도 뺏어가고 심지어는 지갑에서 돈 빼고 지갑만 <laughs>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자연들과 이렇게 얘네들 짜고 치는 고스톱인가 할 정도로 이렇게 동물들하고 친하게 지냅니다. 여기 사슴이 있는 곳은 멘장안이라는 곳인데, 여기 자바섬에서 배를 타고 올 때 섬이죠. 섬인데 여기는 스쿠버 다이빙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멘장안 섬 주변 한 20~30m는 산호 주변입니다. 산호. 뭐 이게 하얗죠? 하얀 거는 물이 얕기 때문에 이 주변이 산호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스노클링을 하는 게 좋은데 그 20~30m 다음에는 물이 까만색이에요. 이 자바 해협 아주 깊숙한 절벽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실 때 담력을 시험하고 싶고 절벽을 하려면은 이 멘장안 다이빙을 추천합니다. 저는 여기 멘장안 다이빙 들어가서 55m까지 들어가 봤어요. 쫙 들어갔는데 아주 살벌하고 멋지고, 특히 20m 이상 들어가니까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은 큰 물고기들이 나타나서 인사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 포인트는 여기도 괜찮고, 여기 아메드란 곳이 있습니다. 아메드란 곳이 있는데 여기는 해안 다이빙입니다. 해안에서 곧장 다이빙해서 들어가면은 물이 깊어지는 여기에 한 100m 이상 되는 배가 한 척 난파돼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은 선실 안에 이제 가오리, 이런 뱀장어, 곰치 이런 것들이 이제 선실을 장악하고 있는데 잊을 수 없는 추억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 크루즈를 가게 되면은 이 데이 크루즈 스쿠버 다이빙 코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워터는 여기 초보자 자격증은 요 사누르에서 하는 곳이 많습니다. 물론 누사두아에도 워터 스포츠 하는 곳에서 있죠. 그래서 발리의 스쿠버 다이빙 액티비티는 이 정도 하면 되고, 그리고 발리가 신들이 사는 섬이라서 날짜가 잘 맞으면은 이런 식으로 제례 지내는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발리가 신들이 사는 섬이라서 여기가 공항인데 공항 활주로가 이렇게 바다에 있습니다. 그래서 졸다가 탁 깨어나면 바다에 비상착륙한 게 아니야? 할 정도로 이런 신들이 사는 섬답게 이 발리 힌두의 신들은 야자나무 위에서 걸어다닌답니다. 거기 한 15m, 20m인데 고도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일반 상식으로 관광지 같은 경우에는 높은 빌딩들이 있어서 괌, 사이판, 뭐 태국 전부 다 빠따야 비치 전부 큰 빌딩들이 있죠. 여기는 빌딩들이 없어요. 하지만 국영기업 인하에서 사누르 비치에 10층짜리 빌딩이 하나 있습니다. 발리 비치 호텔인데 <clears throat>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투자해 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0층 허가를 내줬는데 항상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 사고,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을 해가지고 도저히 방법이 뭐냐. 그래서 발리 힌두교 지도자들이 신들을 위한 방을 준비하자. 그래서 발리 사누르 비치 호텔 옆에는 방갈로들이 있는데 그 방갈로 중에 하나를 신들을 위해 바쳤습니다. 마찬가지 발리는 1년이 364일이에요. 하루는 신들에게 바뀌는 겁니다. 바치는 겁니다. 올해는 3월 4일이 뉴비데이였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그래도 공항은 그래도 가동을 해서 호텔에서 체크인만 버스에 딱지를 붙이고 조용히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공항도 안 됩니다. 아예 발리 전체가 깜깜합니다. 이렇게 신들에게 바치는 거죠. 그래서 신들에게 바치고 또 신들에게 방해되지 않게. 그래서 우리나라 기술 자본이 여기 지금 경전철을 공항에서 한 4.8km 이 시내 일대까지 지금 추진 중인데, 이것도 원래는 모노레일로 자카르타처럼 모노레일로 위에서 쭉 가려고 했는데 아까처럼 고도 제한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지하철로 한 4.8km 이게 지하로 가려는 그런 걸 지금 구상하고 있고 조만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여기 1차 사업이 여기고 2차, 3차는 발리 외곽을 다 돌고 중간에 가로지는 거, 여기에 발리의 그 경전철 사업을 우리 한국철도공사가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다음 주에 발리를 가는데 제일 하고 싶은 것이 요거에 발리 문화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5헥타 정도의 땅이 확보가 되어서 여기를 가서 지금 survey를 할 예정인데 발리 은퇴촌, 인해촌 발리 지점을 만들 생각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멋진 바다가 보이고 이 페니다 섬도 보이죠. 그래서 이 5헥타에 이렇게 빌라들을 위해서 지어서 분양을 하고, 사람들이 나이 먹으면은 요양소나 어떤 저기 시골에 뭐 오피스텔 이런 데 가지 마시고 여기 발리 있으면은 사돈의 친척 팔촌 조카들까지 다 놀러 오고 몇십 년간 보지 못했던 동창들까지도 놀러 오겠죠. 그래서 여기에 발리 은퇴촌 Korea Pension House Town 이 계획이 잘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도면도 일단 나왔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농사도 짓고 동물도 키우고 그리고 친지들 방문하면 재밌게 놀고, 하지만 약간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 골프장에 있는 뿌짜또 인다 리조트, 철권 독재자 수하르토의 아들 토미가 하는 사업인데 여기 400헥타 절벽에 골프장도 있고 고급 호텔도 있고 그 다음에 멋진 바닷가 카페도 있습니다. 이 400헥타 중에 몇백 헥타가 지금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관리를 멋지게 관리도 하고 홍보도 하고 마케팅도 하니까 이쪽에 한 몇백 헥타, 몇백 헥타까지는 필요 없죠. 한 몇 헥타 정도 분양받아서 사업을 하는, 같이 하면서 이익을 쉐어하는 그런 방안도 한번 고려 중입니다. 그래서 발리 코리아 펜션 타운은 여기 가까운 곳은 짐바란, 멀면서 조용한 곳은 이쪽 끌룽꿍 지역, 짠디다사 이쪽 지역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정보가 업데이트 되면은 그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발리에 대해서 멋진 개요를 잡았습니다. 특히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게 이 사누르 비치 호텔에 높은 호텔이 있다 그래서 불이 나고 그런데, 여기 그래서 발리 호텔들은 전부 고도가 제한이 있는데 16층짜리 호텔이 하나 지어졌습니다. 누사두아 지역에. 그래서 다들 발리에서 10층도 안 되는데 6층, 7층도 안 되는데 어떻게 16층이 될까? 예, 그렇습니다. 절벽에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쭉 가서 절벽 끝에 가면 로비가 13층, 그리고 제일 높은 게 16층, 절벽 끝에 쭉 돼 있죠. 옛날에 니코 발리였는데 지금은 이제 힐튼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절벽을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발리 리조트는 ocean view가 참 드문데 여기는 유일하게 전객실 ocean view죠. 그래서 여기 풀 빌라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가 옛날에 리조트, 아야나 리조트가 옛날에 리츠칼튼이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멋진 락 카페, 바이돌 카페가 있죠. 그리고 주변에 아름다운 풀 빌라가 있는데 아무리 바쁘더라도 여기 있는 락 카페는 꼭 가보셔야 됩니다. 락 카페와 요 주변에 몇 개 선셋 카페가 있는데 이 서쪽 해안에 특히 동해와 서해를 동시에 보면서 발리의 일몰은 전 세계에서도 인정하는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래서 돌아온 발리를 계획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발리 지도와 함께 발리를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나아가서 한국 은퇴촌, 인도네시아 은퇴촌, 인해촌 부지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이 지도를 제 거니까 또 재밌는 에피소드를 또 넣어가지고 정보를 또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자, 발리가 다시 재개방된 걸 축하하며 이제는 코로나 물러가고 4월부터는 자유로운 방문이, 현재까지는 노선이 재개되지 않았지만 조만간 재개되겠죠. 조만간 재개되면 신들의 섬, 환상의 섬, 발리를 본격적으로 즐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다박스 김 구독과 좋아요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